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초등학생, 중학생 친구들이 제가 나오면 되게 기뻐한대요. 아마 제 얼굴이 귀여워서 그러지 않을까 저 혼자 그렇게 상상하는데요. 우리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이 외계인 같은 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안 나가고 같이 한다는 거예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요, 이 비어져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이 비어져 있는 것을 참지 못해요. 그래서 운전하다가도 신호에 걸려서 정차를 하게 되면 신호를 대기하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을 바로 잡고 핸드폰을 만지고 있어요. 그리고 공복을 또 못 참아요. 심심한 걸 못 참아요. 계속 무엇인가를 넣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끊임없이 배가 고파서 어, 물을 퍼먹었던, 그리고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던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들의 보릿고개와 다를 바 없이 이 땅의 수많은 다음 세대들이, 이 땅의 사람들이요, 굶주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는 굶주려 있을까요? 우리 안에 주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부모는, 어른은, 상황은요, 사회는요, 우리 수많은 다음 세대들을요, 어디까지만 갖다 놓아요? 성전 미문까지만 갖다 놓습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교회를 다니는 집사님, 권사님들이요, 교회에 깊숙이 집어넣지 않아요. 야, 거의 적당히 해라. 거기까지만 해. 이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배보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대학이고 물질이고 부와 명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주머니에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꺼내 먹고 있죠. 그리고 늘 굶주려 하고 있는 것이죠. 엄마 아버지가 주어야 할 사랑보다 물질과 돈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 교육하는 거예요. 부모로서 채워주어야 할 하나님을 닮은 사랑을 채워주지 못하고요, 계속 다른 것만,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만 채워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영적 학대라는 거예요. 부모는 하나님을 닮은 사랑을 아이에게 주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부모조차도 늘 굶주려 있어요. 어디에? 물질에, 부에, 명예에, 게임에, 음란한 것에 늘 굶주려 있다 보니까 주어야 할 것을 아이들에게 주지 못해요. 영적으로 굶주려 죽어가고 있는 아이들에게 주어야 할 것을 주지 않는 교회, 주지 않는 성도, 주지 않는 부모, 그들로 인하여 우리의 아이들이 이 시간 굶주려 죽어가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에 애쓰지 마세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 주머니에 온갖 잡다한 것을 넣어도 다 내어 버리시길 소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지금은 영적 보릿고개 시대입니다. 보릿고개 시절 먹을 것이 없어서 나무 껍질까지 뜯어먹는 것과 같이 이 시대의 다음 세대들이, 그리고 여전히 주님을 얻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을 해결하지 못하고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것을 집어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중독에 빠져버린 그 아이들에게 이제 우리 주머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꺼내어 주실 때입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 영적인 굶주림에 헤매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우리 다음 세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